팔이 안 펴지죠? 네, 팔이 안 펴지죠. 네. 근데 아까 전에 이제 92 막 이렇게 나온 거 있잖아요. 그거는 이렇게 안 됐을 거예요. 예. 근데 요거는 몇 킬로 나왔지? 88kg 나온 건데 여기서 예, 팔이 쭉 펴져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워요. 예. 그래도 전반적으로 사이드로 아까 막 던지셨잖아요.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도 사이드보다는 그냥 오버가 낫고, 기본적으로 공을 100%로 던져서 타점을 잡는 경우는 공을 많이 못 던지잖아요. 체력 소모도 크고. 한 80%, 70%로 던져도 내가 밸런스를 잡을 수 있어야 돼요. 예. 아까 마지막에 던지시면서 조금 손끝에 감이 왔잖아요.
네.
손끝에 때리는 느낌이 오고 공도 안정감이 딱 들더라고요.
네. 네.
공 확실히.
맞아요.
예. 근데 이제 그런 느낌들이 70%, 80%로 던져도 그런 손에 걸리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뭐 방법은 꾸준하게 계속 존버하시면서, 예, 존버하시면서, 예, 계속 공을 던지셔야 돼요.
네네. 네. 네.
일단 공 던지는 게 재밌어야 되고 너무 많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공 던지는 행위 자체가 일단 즐겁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너무 단기적으로 뭔가 내가 결과를 내겠다는 생각보다는 지금은 조금 내가 장기적으로 내가 꾸준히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예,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공을 이렇게 던져주시면은 좋지 않을까.
네. 네.
지금 이 상태에서는 시합 때 바로 보여줄 수가 없어요. 예, 근데 물론 손에 걸키는 날이 있을 수 있어요. 예, 하지만 이제 그런 게 아니라면은 이제 좀 기복이 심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뭐 마운드에서도 사실 좀 기복이 있는 편이니까.
네네네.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생각하시면서 던지시고, 변화구도 연습을 하세요. 변화구를 던지다가 오히려 제구가 잡히는 경우가 있으니까 변화구도 하나 정도는 좀 제대로 해서 좀 많이 던지시고, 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구가 네. 알겠습니다.
네.